형. 아니 이거 씨. 기다렸을 때 심정이 어땠나요? 저기 찬웅 씨.
아, 주원이 형님이요?
예.
전 당연히 오시는 걸로 생각했는데.
당연히 오시는 걸 알고 집에서 몇 분에 나오셨죠?
저 네 시 오십칠 분.
네 시 오십칠 분. 그러면은 밖에서 한 이십 분가량.
모기, 모기 두 방 물렸습니다.
모기 두 방에.
피처링 모기.
하하. 문제가 크네.
근데 저도 밑밥을 깔았거든요, 주현 형님한테.
음.
어, 술을 먹기 때문에 제가 연락이 없으면 먼저 가시면 돼요, 택시 타고.
음, 음. 아, 먼저 서로 서로 밑밥 밑밥 서로 까.
제, 제가 깔 거예요.
아, 네가 먼저 깔았는데 오히려 역으로
<laughs> 근데 주, 주원 형님, 응, 나도 술 마시는 중이야.
역으로 당해 당했다.
근데 같이 마신 멤버.
누구? 아, 영, 영, 영인이.
밑밥. 밑밥 대전. 비 안 오나? 아.
사이드로 가줄까?
음. 그 누구 거냐?
모르겠어.
아, 뭐죠? 리버풀, 리버풀 정신인가요? 저거?
아, 그냥 그냥. 형 good! Good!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아, 비리치 했죠, 용화 형? 아, 이거 왜 이렇게 꺾이냐, 이거.
형 good! 온다. 아, 나. 네, 죄송합니다.
잘 나오는데요. 새로 사진 막
아, 루즈하네요 경기가. <coughs> 하키미, 아, 구장이 크다 확실히. 좋은 연기죠. Nice turn. Nice 패스. 아, 승규. 근효야, 미안한데 물, 물 하나만 갖다 주면 안 될까? 미안. 너도 마실래, 찬우? 야, 리버풀, 리버풀 어떻게 된 거, 어떻게 된 거야, 찬우야? 비르츠 먹튀 소리가 나오고 있어.
형님, 근데 진짜 풀 경기 보면 비르츠가 생각보다 <laughs> 많이 뛰고 기회 창출도 잘하고.
기회창출 이피엘 일 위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괜찮아요, 경기 보면.
괜찮은데. 여덟 경기 영, 영 골 영 어시 어떻게 된 건데? 이천억짜리. Thank you, thank you.
그 문제는 형님 양쪽 윙에 있는 것 같아요.
완, 양쪽 윙이 지금 리버풀 현재 누구죠?
각포랑 살라.
누구야?
각포랑 살라.
학포 살라? 살라는 왜 작년 득점왕 출신인데 왜 문제가 되지?
예, 아직 폼이 안 올라온 것 같아요. 아, 여기구나. 제가 제가 던질게요, 제가.
이 희원 줘도 희원 희원.
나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지금 공미지 비르츠.
그 막 좌윙으로 나왔는데 좌윙 나와도 좌윙이 없어요. 중앙으로 많이 들어오고 뒤로 받으러 많이 오고.
음. 그러면 언제 한번 딱 물꼬를 터, 트면은 한번 쫙 터질 것 같다고?
네. 아니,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공격 포인트가 없어서 보기에 허접해 보이지.
나랑 좀 생각이 좀 다른데.
그래요?
어. 가, 가져. 아, 승우 기회, 기회. 때려야 돼요. 반대 오픈해야 돼요. 오픈. 아, 이런 이런 이런.
이강인 축신 잘 나왔던데.
야, 겁나 잘하더라 이강인. 깜짝 놀랐다 진짜. 그거 육 대 육 대 일 가운데서 제끼고 왼발 슛, 와. 야, 그 경기 말하지 마. 너무 잘하더라 파리. 일, 일군도 아닌데 그 정도면.
야말도 미쳤던데.
아, 야말 너무 끌어. 개인기 하는 건 좋은데.
넘어가라! 으이씨!
이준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용아!
아, 뭐 피엘이네 여기. 찬웅이 내일 나오니?
아니요, 아니요.
아하.
내일은 어디 어디랑 하는 거예요?
내일 무슨 르미 에프씨 르미는가?
라인.
아, 여지 없어요.
오.
어, 뭐 큰 건가요?
네.
아, 예.
저도 저도 똑같이 술 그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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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내가 있으면 얘 줘도 돼. 언니 많이 줬잖아 나. 서로 서로 저기 하고 사지 말라 그래야지. 정구지도 일주일째 넘었어. 신문에 써놨는데 그대로야. 아, 그때 오늘 알배기. 아니.
아, 나이스 킥! 이준아 잡아놔 잡아놔. Good good. 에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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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녕하세요. 그녀님.
제가 나, 나오는.
그녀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녀님 카톡 보니까 애기랑 다정한 사진 있던데.
아, 맞아요.
애기가 언제 언제 태어났?
이월달에.
이월이요?
네.
딸인가요?
딸입니다.
아, 딸 아빠의 또 이
그래서 때 어디 안 가세요?
저요? 네. 저 어디 안 갑니다.
오, 뭐야, 바로 뭐야?
아, 저기 돈나룸마가 있었어요.
뭐야, 어.
노란 바지에 돈나룸마, 성나룸마 대단합니다. 아, 저거는
네, 세준이 형 어디 다치신 거예요?
무릎 무릎이 좀 예전부터 안 좋아가지고. 아니, 이제 키퍼로 기변해도 될 것 같아.
어.
어, 기변이래. 포변.
아, 너무 잘하시던데, 근데.
어, 키퍼 지금 두 번 세이브.
태연아, 머리 대.
아, 헤어밴드 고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꺾이냐 이거. 내가 잘못 세웠나? 잘못 세웠나 보다.
자, 받자, 받자, 받자. 코레, 코레, 코레.
아, 아자로 하죠. 오늘도 역시 영인이. 아, 아, 이분도 화장실 이슈. 찬웅이 옆사로에 찬웅이 있다.
아, 진짜.
어, 찬웅이도 갔다. 화장실 큰 거.
그냥 일단 십 분 남았어, 십 분.
나 이거 찍. 아, 형이? <laughs> 알았어.
태연아, 안 돼, 안 돼. 헤이, 나오자, 나오자.
어디야 형?
어디야? 우측 우측. 어, 오른쪽. 어. 어, 재미없어. 아, 재현아, 물 하나만 던져주라. 어. 아. 아. 아.
원래 안 했는데.
김포로 이사 왔어? 집이 자체가 아니야?
지금 김포고 망원동으로 이제 시월 중순에 이사해요.
어. 아. 이사해? 아니, 독립?
아니 아니요. 신혼집으로.
신혼집? 아, 결혼해? 결혼.
내년에 내년 삼월에 결혼해가지고 지금 미리.
아, 미리 미리 들어가는구나.
네.
음. 아. 그러면 더 가까워지네. <laughs> 아니, 그 판교 쪽에서는 그냥 부모님 다 김포로 가신 거야? 아니면 판, 원래 판교 분당 쪽에 있지 않았나?
아니 아니요. 판교 그땐 독립했었고 부모님은 강동구 계세요 지금.
아, 그때 강동구에 계시고.
강동구.
아, 많이 움직이네. 이제 딱 망원 가면은 이제 좀 정착하겠네.
그쵸 그쵸.
아.
근데 다음에는, 에?
음.
다음에는 저거 해. 망에다가 놓고 돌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망에다가.
아, 몸싸움 같기도 한데 파울을 안 썼으면은. 음. 플레이, 플레이. 아이고. 아, 구장이 크니까 너무 힘들다.
좀 크죠 여기.
<laughs> 아, 어.
확실히 크네.
보라매랑 비슷한 것 같아, 보라매랑. 오늘 어디 쓰고 싶어? 어, 오랜만, 오랜만에 왔으니까.
아 저도 아무데나, 네, 아무데나.
일단, 어. 괜히 엄한 데서, 어.
오랜만에 오면은 진짜 그게 체력이 너무 안 돼요.
어. 그니까.
계속 매주 뛰어야 그나마 이게 체력이 올라오는데.
그치, 그치. 어. 맞아. 가장 부담 없는 곳. 톱. 많이 안 뛰어도 돼. <laughs> 나이스 컷. 아.
동해 혹시 조끼 남는 거 아니야?
조끼 저기 노란 흰 가방 봐봐. 어. 거기 노란 우비 있는 그 가방 있을 거야. 빨간 가방 왼쪽으로. 어, 거기에 있어. 좋다. 아, 오케이.
어, 됐.
아, 좋다, 좋다. 아, 까비, 까비.
잠깐만요. 이십일 분.
아, 아, 이십오 분까지니까. 오케이.
오!
음, 까비. 잘 막았네.
코너가 없네?
어. 아.
오.
어. <laughs>
오.
오케이. 지연 됐어. 아, 나이스 종근. 아, good shot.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컷.
그렇게 미끄럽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조금 미끄러워.
조금 미끄러워?
어, 나도 잘 안 미끄러지거든?
네.
여기서 아까 한 두 번 주춤했어. 힘주고 뛰다 보면은 약간 미끄, 이렇게 미끌리더라고. 어.
조심해.
조심해야 돼. 괜히 발목 접질리면은.
아.
아, <laughs> 못 봤어.
오케이, 나이스 컷.
영 대 영이에요 지금?
어, 영 대 영.
골은 또 많이 안 들어갔네 아직.
어, 저쪽이 조금 더 강하긴 한데, 그게 뛰어보면은 뭐 비슷하네. <laughs> 오케이. 어, 씨, 누구야? <laughs>
어우.
오케이. 됐다.
어? 바뀌었네요, 형?
어, 주문이 왔어. 어.
그녀 형!
형균이 형 들어갔어요?
오케이. 어?
그녀! 그녀 형!
형균이 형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 나 너무 힘들어서 <laughs> 바꾸고.
아, 지금 몇 대 몇이야, 아직?
영 대 영.
아직 빵대빵이에요?
어. 팽팽하네.
오늘도 황제이네요.
어.
팀 어떻게 짜는 거예요?
이게 내가 짰어. <laughs> 내가 짜고 감독만.
<laughs>
혜연아, 오늘 한번 해줘.
아.
이십오 분?
오케이. 이십오 분? 오케이. 킥하면 그냥 끝내면 되겠다. 오케이.
와, 규원이.
어우, 씨. 나이스.
어, 메시 유니폼인가?
아르헨티나인데? 어. 오케이. 주고. 아! 오케이.